신난다 신난다.
오! 오! 이게! 무서워 죽겠다.
<laughs>
Thank you very much.
대영아,
형님 지금 뭐 앞뒤로 지금 와, 야,
올라 올라 반갑습니다. 여기는 하리오 행글라이드를 하리오.
아 형님 되게
나는 꼭 하리오.
형님 오늘 많이 업데이트셨네요. 이거 행글라이더 되게 좋아하는 것 같다.
아! 오늘 행글라이드 타기 딱 좋은 날씨구나.
아 형님 뭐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긴 그렇지만 제가 형님 타시잖아?
바람이 어 어.
그럼 내가 밑에서 받치고 있을게. 이렇게 이게 찍을 게 많아 내가.
뭘 받쳐? 아, 이 사람아, 요 감독님도 계시고, 야, 이 사람아, 베네수엘라 와가, 어, 그것도 여기 하리오, 어?
어? 그게 안 낫겠나? 어? 예.
여 뭐라고? 어, 자가 아라구나.
아, 그렇지.
지역까지 와갖고 이 사람아, 이 두 시간을 달려온 데는 이유가 있을까, 이가 형이?
<laughs>
야, 이 그림 같은 풍경을 그냥 보기만 할 거가.
아니 뭐 위험하진 않겠죠?
느껴야 된다고.
위험하진 않겠지.
마, 저 또, 오, 벌써 도착했다. 저 봐봐라. 저 봐봐라. 안, 안전하게 저 봐봐라.
노단거 와.
저, 저 지금 내린다, 이가. 봐봐, 아무 문제가 없다고, 대영아.
와.
어? 오, 야, 이렇게 젊은 친구, 어린 친구도 타는데. Excellent, excellent. 오, excellent. 이 뭐 나이 제한 뭐 이런 것도 없고 그냥 막 타면 되는 거네.
와, 이 그런 것 같은데. 아, 의자처럼 돼 있는 것도 처음 봅니다, 형님.
오, No dangerous.
되게 안전해 보이네, 시스템이.
Today is very cool.
Solo español.
아, it's no, it's no.
Pero ahorita bien,
어, 예, 막 잘 탄다 그냥 타란다 그냥 막.
아.
일단 그럼 우리는
뭐 정확하게 알아들을 수는 없지만 약간 안 위험하다, 재밌다 이런 얘기 아시, 아니실까요? 어.
Señor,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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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o, dos, dos, 윙, 윙, 오케이? 이, 이, 미, 오케이? 어이, 이리 돌아, 오케이. 어. 야, 말 안 통해도 되겠다.
형님, 저는 이분, 이분하고 타고 싶습니다. 왠지 믿음이 가는데.
야, 가자.
형님, 어디 가세요, 형님?
가자, 대영아.
아니, 형님, 자꾸, 아니, 마, 아니, 그 서약서 이런 거 안 씁니까, 여기는?
빨리 타러 가자. 저 친구 지금 빨리 온다. 야, 빨리 타러 온다.
그 있잖아요, 그 안전 뭐 이런 거.
적당한 바람이다. Good weather. 음.
Speak English.
Excelente, excelente.
You speak English?
Yeah, just a little bit.
Okay.
오. 신난다, 신난다.
아우, 긴장되는데. 좀 더 깡내 주셔도 될 것 같은데, 약간 좀 타이트하게, 타이트하게.
Excelente. Yeah, just a little bit.
이 좋은 풍경을 느, 마음껏 느끼고 오겠습니다. 아, 뭐. 살아 돌아오겠습니다. 예. 아, uno, tres. 어, 오케이. 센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res, tres corre.
아, 근데 갑자기 이렇게 훅 들어간다고? 어.
오, 가라. 야, 대영아. 야, 대영아 간다.
One, two, three.
간다, 간다, 간다. 갑니다.
One.
갑니다. 우후!
To amount to anything else. But look around, we work too damn hard for this just to give it up now. If you don't swim, you'll drown. But don't move, honey.
정말! 와, 정말 바람이 좋습니다. 와, 고고! I am born!
We are flying with two.
Wow! Unbelievable!
Unbelievable.
Excellent!
I like it.
I love it!
I love it. I love this one.
Oh! 야. This village name is 하리오. 아, 하리오. 하리오. 네, 여러분, 지금 제가 떠 있는 이 상공은 하리오입니다. 하리오 Village. 음. 와, 새가 내보다 더 밑에 있다. 아, <laughs> 야, 새가 저보다 더 밑에 있어요. 발렌시아 Lake, 저 정면으로 보이는 곳이 발렌시아 Lake입니다, 여러분. 우후! 와! Amazing. Amazing, 나 눈물 나. 너무 좋아서 진심으로. 야, 대영아! 대영아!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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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주세요. 우와! <laughs> 우와!
대영아! 진짜 좋지 않나?
말 시키지 마세요, 형님. 무서워 죽겠다.
오, 그만 올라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그만 올라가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선생님, 저는 이제 그만 올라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Good. 우와! <laughs> 우와! <laughs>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이제.